안녕하세요. 조학당 십오 분 칼럼, 오늘도 동학 최수운 선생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를 하는 것은 비둘기가 내려오게 되는 거죠. 비둘기가 내려와서 우리 몸에 지금 뱀의 그 사슬구조에 갇혀있는 인간의 몸속에 들어오는 거니까 사실은 뱀 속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뱀 속으로 들어와서 그 뱀의 알 속으로 이렇게 이 뱀이 감고 있는 이 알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 알 속으로 들어가면은 요 뱀의 알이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비둘기 알로 바뀌고, 여기서 이제는 그, 그 알이 깨지면서 이 비둘기가 태어나는 개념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이제는 그 상징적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인데, 성령의 임재를 통한 성육화, 바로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러니까 너희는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져라. 그러니까 어, 뱀의 그 지식의 나무를 감고 올라갔던 뱀의 지혜의 정도에 올라가야 되고, 또 그에 맞춰서 그 뱀의 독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죄의 성질, 그것을 죄, 죄를 소멸시키는, 그러니까 아주 순결해지고 깨끗해지는 우리가 그 천상의 존재가 되는 과정이 바로 그 그런 과정이에요. 죄가 소멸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순결한 비둘기가 되는 것이고, 어, 그렇게 될 때에 우리는 바로 죄로부터 벗어난다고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어, 우리 알 속에 요 그 아이가 요거 이제 인자가 되는 거죠. 인자가 이렇게 그 포태가 돼서 태어나는 구조로 이렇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임재를 통한 성육화, 요게, 요게 육화가 돼서 나온다는 거죠. 요, 요게, 요, 요 있는 아이가 바로 그 하나님의 성령으로 육화된 아이를 표현해 주는 건데, 이 아이를 가리켜서 예수가 인자라고 한 거고, 사실은 이 인자의 이름을 더 정확히 표현을 할 때에 인자가 바로 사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예수라고 하는 것은 이제 히브리 문자로 이렇게 하면 요드헤 쉰 바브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인데 성령의 불, 불로 스스로 그렇게 작동이 돼서 태어나는 자라는 표현이 그 왕이 된다, 메시아가 된다는 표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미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인자와 같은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그 최수운 선생께서는 궁을영부 개념이 된다는 거예요. 궁은 뱀이고 을이 비둘기이기 때문에 영이라는 게 성령으로 이 작업이 진행된다고 하는 것이고, 이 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담은 로고스 개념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이 아이의 몸으로, 몸에 새겨 넣어가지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아이라는 뜻입니다. 이 부라는 표현 자체가 하나님의 형상 로고스적인 구조로 만들어진 아이, 그런 표현이 부라는 표현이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궁을 요, 요 아이 자체가 궁을영부예요. 궁을영부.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적자라. 이제 성령의 불에 의해서 활활 불타고 있는 벌겋게 붉은색으로 불타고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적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보니까 <laughs> 완전히 똑같아. 너무나 똑같잖아요. 그렇죠. 우리 한민족 사상이 하나님 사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 사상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사상과 그 최수운 선생의 하나님 사상이 사실 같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죠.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믿는 하나님이 원래 우리 한민족의 하나님이었다고 하는 거죠. 원래 우리가 고조선이라는 나라가 만들어지기 전 이전부터 이게 그때 배달 신시가 있고 그 환웅에 그 전에 뭐가 있어요? 황국이라고 있고 그 전에 마고 시대가 있습니다. 마고성 시대. 그러니까 우리가 고대사를 연구하시는 분들이 대개 그렇게 그, 어, 규정을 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마고 시대부터, 마고 시대부터 이게 에, 그 궁을영부 사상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은 제가 천부경 강의를 하면서 이미 다 언급을 한 부분. 그러니까 원래 구약, 구약의 주인공은 모세니까, 그러니까 모세의 카발라, 유대교, 유대 밀교 사상과 예수의 기독교 이 인카네이션, 성육화 사상이라고 하는 것은 이 궁을영부 사상은 원래가 우리 한민족의 사상, 그러니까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존재도 원래 우리 한민족의 하나님이 그 흘러 흘러 가가지고 오늘 기독교가 만들어져 가지고 마치 다른 하나님처럼 꾸며져 가지고 와가지고 우리 한반도에 도착을 한 것이다, 그런 얘기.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이 원래 우리 하나님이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그 우리 한민족 입장에서는 사실 유불선 기독교는 다 한민족 사상으로부터 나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자꾸 추적해 들어가면은 아 우리가 뭐 유불선 하면은 그 저 유교 공자, 그다음에 석가모니 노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이 사람들도 사실은 어 역사적인 걸로 따지면 비씨, 그 비씨 한 오 세기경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오 세기. 그 다음에 여기 예수라는 분은 그 비씨 그 이게, 이게 이제 에이디, 에이디잖아요. 에이디 기원이잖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볼 때 우리가 아, 여기 뭐 한 오, 육백 년 차이가 나는 거고, 그러면 우리 인류 역사라는 게 그 이전부터 이게 돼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 오 세기에서 활동했던 이 유불선의 그 뿌리가 사실은 우리 고조선에 있었다고 하는 것이고, 그 고조선에서 흘러나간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요 내용까지 제가 깊이 말씀을 드릴 수는 없-, 오늘 드릴 수는 없지만은 원래 우리 한민족 사상이 이렇게 갈라져 나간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한민족에서 먼저 씨를 뿌리고 나서 이것이 자라가지고 이렇게 그 진행되는 전체적, 그래서 다시 돌아오는, 우리가 우리 한민족이 시작해서 한민족으로 다시 돌아오는 어떤 그런 패턴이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일 장 이 장에 걸쳐서 저 얘기되고 있는 예수 탄생에 관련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역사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사실은 이것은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어린 아기가 우리 몸에서 포태 양생돼서 출현하는 성육화 과정을 그린 비유체계로 만든 이야기예요. 이게 예수, 이게, 이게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요게 사실은 탄생하는 거네. 탄생. 이렇게 나온, 요 밖으로 나오겠죠. 요 밖으로 나올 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서 탄생을 했나? 베들레헴에서 마구간에서 탄생을 한다고 하는 거죠. 이런 마구간에서 탄생을 한, 왜 마구간에서 탄생을 하느냐? 어, 그 이유가 있는 겁니다. 왜냐면은 예수가 탄생하는 거는 우리 개념으로 볼 땐 일곱 개 차크라를 올라가는 거잖아요. 일곱 개 차크라를 올라가는 것은 자반부터 오반까지 가는 거란 말이에요. 자, 축, 임, 묘, 진, 사, 오 하면은 오반까지 요 지점까지 가지 않습니까? 오반 하면은 여기가 바로 오반이 되는 지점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우리가 태양으로 보면은 여기가 바로 정오에, 정오 열두 시가 된다고 하네요. 정오 열두 시가 되면서 정오의 태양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온 우주를 밝히는 태양과 같은 존재가 된다는 표현이에요. 이렇게 정오의 태양이 될 때 우리는 정오라는 말 자체가 우리 정오를 어떻게 써요? 정오 쓰면은 뭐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정오 하면은 우리가 한자로 정오다 하면은 오가 말 오자잖아요. 말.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어린아이로 태어나니까 말인데, 말이란 말이에요. 말인데 어린아이로 태어나니까 바로 그 하나로 그치어 들어오는, 우주 근원으로 그치어 들어오는 하나의 존재가 아기로 태어날 때 그것을 우리는 마방아지라고 얘기합니다. 아, 말의 새끼, 마방아지로 태어나게 되기 때문에 바로 마구간에서 태어난다고 하는 것은 이 오자. 그래서 우리가 하늘은 말이요, 땅은 소요. 이것은 동서의 공통된 상징체계예요. 하늘은 말이고 땅은 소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시킨 포태가지고 태어난 존, 태어나게 한 존재는 바로 성모 마리아라고 하는 건데, 성모 마리아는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들여 가지고 그 잉태를 했다고 하는 것이 마태복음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면 성모 마리아라는 거는 뭐냐면은 역사적인 성모 마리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여러분 자, 몸에서 작동하고 있는 여러분 자신의 여성적 실체를 뜻하는 거예요. 성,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아직도 성모 마리아 어떻게 처녀가 잉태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뭐라고 돼 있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이를 낳을 것이요. 어떻게 처녀가 잉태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뭐예요? 여러분 자신을 뜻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은 성령의 아이를 낳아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처녀란 말이야. 누구나 다 처녀단 말이에요. 모든 사람은 다 처녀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들여서 성령의 아이를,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의 아이로 태어나는 건데 그 아이를 낳아본 적이 없으니까 다 처녀라. 그래서 여러분이 바로 처녀다. 이렇게 성모 마리아는 누구다? 성모 마리아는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들여서 포태하는 그 여성으로서의, 여성으로 작동하는 작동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사람. 그러니까 성령을 잉태해서 포태해서 낳는 사람, 여러분 자신이 성모 마리아인데, 그럴 때에 이런 형태가 되는 것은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것이요. 여기 되죠. 보라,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 아들이 뭐예요? 인자면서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그럼 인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름을 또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와 함께 하, 계시게 하는 그 상태 자체는 뭐예요? 여러분이 처녀가 돼서 성령을 받아들여서 아이를 낳을 때에 그런 형태가 될 때만이 여러분은 하나님과 함께 계실 수 있는 상태지. 이거 인자 예수 그리스도를 포태해가지고 출현시키는 그 incarnation, 성육화 과정을, 그러니까 그것 자체가 바로 그리스도화 과정, Christification이라고 그래요. 이 그리스도화 과정이라는 게 성육화 과정이 여러분 몸에서 일어나야지만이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고 하는 그 상태가 된다. 이런 상태가 바로 죄가 없는 순결한, 그러니까 죄 사함을 받았다. 죄를 받, 우리가 죄를 대속해서 없앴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기독교적인 개념은 뭐예요? 이 이 아이가 결국 죄를 대속했다는 건 뭐예요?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지금 뱀의 사슬에 갇혀 있는데, 죄의 사슬에 갇혀 있는데, 이 아이가 뭐예요? 이 아이가 포태돼서 태어나는 과정을 통해서 이 죄의 사슬이 다, 뱀의 사슬이 깨지는 거 아닙니까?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아이가 이 사람의 죄를 대속한 거죠. 그러니까 누가 누구를 대속해? 사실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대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의 그, 여러분 자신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포태를 할 때 여러분 자신의 내 죄를 여러분 자신의 자식이, 그러니까 부모의 죄를 자식이 대속을 하게 된다. 이렇게 표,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예수를, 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 그 믿음의 상태라는 것도 역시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인자를 포태한 상태가 바로 믿음의 상태지, 포태가 안 된 사람은 믿는 것도 아니고 죄가 대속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지구상에 있는 이십삼억의 그 기독교 인구 중에 과연 누가 이런 사람이 있겠는가?
그런데 이렇게 예수가 이렇게 태어날 때 동방박사 삼 인이 가요. 동방박사 삼 인이 가는데 이 동방박사 세 사람이 갈 때에 우리는 뭐냐면 동방박사 세 사람이 가는데 그 예수가 태어나는 현장에 이제는 나타나게 되는 거죠. 뭐 별을 보고 가게 되죠. 별. 그렇죠. 별을 보고 갈 때에 그 동방박사 세 사람은 바로 마귀, 조로아스터교의 마귀라고 합니다. 마귀가 뭐 magic, magician, 마법사를 magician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마법을 매직이라고 그래요. 그 말의 어원이 바로 마귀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마귀라는 존재들은 조로아스터교의 사제들입니다. 그래서 이 세 사람이 도착하는데 그 사람 이름이 멜키오르, 발타자르, 카스파르 이름. 멜키오르는 황금을 가지고 바치고 발타자르는 몰약을 바칩니다. 카스파르는 유향을 바치게 되는데 황금을 바치는 이유는 뭐예요? 이 황금 메탈체가 된다. 이 그 그리스도의 몸은 제가 황금 메탈체라고 그래요. 황금, 황금과 같은 존재라. 황, 몸이 황금이란 말이에요. 황금과 같은 변치 않는 영생 불멸의 존재를 표현을 해주는 것이고, 발타자르는 바, 바친 몰약은 뭐냐면 죽어서 부활할 때 그 죽은 사람을 그 저기 그 시체가 썩지 않게 이렇게 하는 방부제 역할하는 게 몰약이기 때문에 이것은 죽음과 부활을 표현해 주는 게 몰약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그 인자가 태어날 때는 사람이 한 사람은 죽고 이걸로 다시 태어나는 거니까 바로 죽음과 부활을 표현해 준 것이 바로 이 몰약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유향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그 유향은 그 향 피우는 거잖아요. 그리고 향을 왜 피우냐면은 향은 하나님의 성령을 부르는 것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을 불러서 내 몸에 잉태를 해서 태어나게 하면 뭐예요? 내 몸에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육화돼서 하나님에게 다시 바치는 거잖아요. 이것이 제사의 행위란 말이에요. 제사의 행위. 아, 이렇게 우리가 제사 지낼 때 향 피워놓고 제사를 하잖아요. 향을 피우고 제사라는 건 신을 불러서 신으로 하여금 흠향하게 하고 내가 생산한 것을 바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 몸에서 생산한 걸 바친다. 그러니까 이, 그 향을 바친 것은 내가 지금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들여 가지고 내가 하나님에게 다시 이렇게 바치는 거잖아요. 이렇게 바쳐주는 거예요. 아, 이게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서 바치는 거니까 내가 빌려서 갚는 거잖아요. 갚는 개념이니까 이거 이렇게 유향을 이렇게 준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바로 어, 요렇게 어, 그 동방박사 삼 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럼 뭐냐면 사실은 이 조로아스터교라는 조로아스터라는 말 자체가 사실은 조선 아사달의 표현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조로, 조로아스터는 조선 아사달입니다. 아니, 조선 아사달이 저기 왜 나와? <laughs> 원래 제 명칭이 우리가 지금 우리 유튜브 이름이 뭐예요? 조아잖아요. 조아, 조아. 조아라는 게 조로아스터의 조아예요.
어, 조선 아사달의 조화예요. 그러니까 조로아스터가 조선 아사달이에요. 조로아스터는 원래 그 페르시아의 그 아주 위대한 그 선지자면서 종교가인데, 바로 요 조로아스터를 기원으로 해서 나온 사람들이 바로 조로아스터교의 이 마귀들이라고 하는 사제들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조로아스터교는 사실 우리 조선 아사달하고 아주 깊은 연관성이 있어요. 아, 요런 얘기까지 제가 깊이 들어갈 수는 없지만 오늘 지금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요. 자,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조로아스터라는 조선 아사달이라고 하는 여기서는 유불선 삼도를 동방박사 삼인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유불선 삼도. 그러니까 지금 조로아스터는 어디냐면은 이 동, 여기에는 지금 그 유불선이잖아요. 유불선. 그렇죠. 그래서 저, 저 공자, 노자, 석가모니가 있고 여기 예수가 있잖아요. 요게 페르시아가 곧 정중앙에 있잖아요. 중국과 서양의 중앙에 있는 게 페르시아 땅이에요. 이 페르시아에서 어, 나온 게 바로 조로아스터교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실은 동방의 기운이 세계 유불선이라는 세계의 기운이 조로아스터를 통해 가지고 서방으로 전해지는 거를 표현해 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세 사람이 이렇게 그 예수 탄생의 현장에 가는 것은 마치 그것이 뭐냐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그 서기, 이때는 뭐 동방의 기운이 서쪽으로 간 거죠. 자, 이때는 뭐냐면은 예수가 탄생할 때는 동방의 세계의 기운이 조로아스터를 통해 가지고 요를 통해서 서방으로 전해지는, 그러니까 서방으로 금으로, 그러니까 예수 탄생으로 결론이 나는 이렇게 간 거고, 요, 요것이 서기 동네. 그럼 이렇게 된 요 예수가 다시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지고 이렇게 다시 오잖아요. 우리 한국 땅으로 들어오잖아요. 요것은 뭐예요? 요것은 서기 동네. 그러니까 이때 예수 탄생할 때는 동방의 기운이 서방으로 간 것이고, 다시 수운 탄생은 뭐예요? 수운 탄생은 서방의 기운이 동방으로 와서 재생신인 된 게 바로 수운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서기동네 재생신인 동서독여 할빌레, 그러니까 재생, 부활 재생에서 또 새로 태어나는 사람이 수운이다. 그러니까 예수가, 예수의 이치와 수운의 이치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는 일종의 그 중간재생의 씨가 되는 존재예요. 그 수운은 열매가 되는 존재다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무가, 나무가, 어, 동방 삼목, 삼목이 되고, 삼목, 삼목. 여기는 삼목. 그리고 세 사람이 가고 여기로서는 사금이 되는 거예요. 사금. 금이 돼가지고 이렇게 쭉 자라와가지고 여기 구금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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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복이 사금이 되고 이렇게 이렇게 돌아오는 과정에서 구금이 돼가지고 여기서 완성이 돼서 태어나는 이런 개념으로 구성이 돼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최수운 선생이 태어난 것은 그냥 어떤 우연성에 의해서 진행된 것이 아니고, 어, 인류 역사의 그, 그, 이 엄청난 그 변화의 그 메커니즘 안에서 그 구현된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난 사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탄생에 대한 마태복음 내용에 있어 동방박사 삼 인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 유불선 삼도를 얘기하는 것이고, 유불선 삼도와 아, 삼도를 통해서 기독교 그, 저 예수가 여기서 이제 시작이 되는 것이고, 들어와서 그리고 이 예수가 다시 이렇게 요, 요거, 요 예수가 이렇게 여기서 해서 이제 씨를 뿌리면서 기독교를 키우는 거 아니에요. 키워가지고 이것들이 쭉 돌아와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결말, 결말, 열매를 맺으면서, 열매를 맺으면서 뭐 어떻게 돼? 새롭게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새롭게 시작한다. 한국 땅에서 새롭게 시작한다는 의미, 역사적 거대한 흐름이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자 했던 겁니다. 아, 후반 내용이 너무 <laughs> 좀 설명이 부족했는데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